찬양합시다. 찬송가 552장입니다. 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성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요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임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낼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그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1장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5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는 땅에서 난 사람들, 세상 사람들에게서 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이것이 여러분 확인되어져야 합니다. 분명하게 무엇을 하기 전에, 우리가 전도하기 전에, 우리가 또 뭔가의 생활을 하기 전에 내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찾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무엇보다 확실한 것은 내가 누구냐 이전에 언약이 무엇이냐, 이게 찾아지면 내가 누구냐가 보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찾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분명하면 내가 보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아라 그 말이죠. 언약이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내 자신을 정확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딴 갈 필요가 없다. 다시 말하면 내 생각, 내 방법, 또 뭡니까? 내가 원하는 것, 물론 그게 전부 다 기도 제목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언약 안에서 나에게 주신 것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은 내 안에서 실제로 내 삶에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성령의 그 역사와 그 인도 속에 있는 나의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들을 사실은 먼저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가 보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죠. 그러면 사실은 내게 와 있는 축복들을 찾아 응답으로 바꾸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축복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어마어마한 비밀입니다. 이 비밀을 가진 전도자들로, 언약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게 틀림이 없기 때문에 현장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실제로 살려낼 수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세밀하게 여러분 성령인도 받는다면 세밀하게 그들을 도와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여러분 항상 도와줄 수 있는, 살려줄 수 있는 그 나만의 뭐가 필요하냐? 복음 전도 시스템이 꼭 있어야 합니다. 나만의 복음 전도 시스템. 이게 여러분 찾아진다면 하나님은 다른 역사에 다른 문을 여시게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성령인도 받으셔야 돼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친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찾으면 상당히 상당히 중요한 응답들을, 상당히 예비된 응답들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른 관계 아니거든요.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너라. 그게 끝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뭘 하십니까? 함께 계셨다. 함께 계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게 또 뭡니까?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완전히 끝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부활하셔서 뭐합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또 마지막에 약속하셨습니다. 뭐를요? 오직 성령이 임하면 된다. 오직 성령이 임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실제로 그 인생, 그 공생애 과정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과 전도 시스템들이 내 삶 속에서 발견되어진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도 바울만의 복음 전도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이 삶에서 꼭 찾아낼 수 있다면 응답받겠죠. 그렇죠. 그거 하는 거예요. 그거. 전도하는 게 아니라 그거 하는 거예요. 전도는 따라오는 것이고 되어지는 것이지, 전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살아가기 이전에 꼭 내가 찾아야 될 게 나만의 복음 전도 시스템이다. 그러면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이 발견되어지면 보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 전부터, 하나님은 영세 전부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가지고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언약 주시고 전도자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과거의 모든 것들이 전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꼭 있었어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빠져나와야 해방됩니다. 안 그러면 그리스도를 찾았다고 하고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하다고 하면서도 나는 여전히 과거에 걸리고 묶이게 돼요. 내 과거가 전부 발판이 되고 내 과거가 전부 축복이 되는 유일한 길은 뭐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는 나를 발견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꼭 나를 이렇게까지 하셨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왜 나에게 그럽니까? 아니에요. 많은 사람도 그 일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 어린 요셉이 뭐가 잘못이 있습니까? 심지어 그 동생 베냐민은 또 뭐가 잘못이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왜 요셉에게 그걸 허락을 하셨을까요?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왜 라헬을 먼저 하나님은 요셉이 7살 때 불러가셨을까요? 그렇죠. 거기에 절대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요셉이 요셉 될 수가 없습니다. 요셉이 요셉 돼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나중에 올 큰 재앙, 전 세계가 <clears throat> 흉년이 들어, 사실은 전 세계 흉년된다는 말은 자기 민족도 죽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뭡니까? 생명을 보존케 하기 위하여 먼저 앞서서 보냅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의 나입니다. 나는 왜 꼭 이 일을 당했어야 되죠? 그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에요. 흑암이 역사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으로 내 인생을 정말로 가장 가치 있는 이 복음 전도 시스템으로 집어넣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삶을 산다는 것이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은요, 사단이 지배합니다. 세상은 흑암이 지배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 너무 많습니다. 우리 주위에 여러분 감정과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하여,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하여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도 너무 많습니다. 별거 아닌 일에 그냥 생을 걸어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생을 놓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이에요. 별거 아닌 일에. 자기는 별거 아닌데 자기한테는 큰 일이에요. 별거 아닌데 자기한테 너무 크게 다가와가지고.
그렇게 사로잡혀 운명과 팔자에 묶여 귀신의 역사에 눌려 자기 감정과 기분에 묶여 노예로 살아가고 환경과 현실을 너무 비판하고 비관하고 또 뭡니까? 부정하고 이러면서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뭡니까? 육신적으로 삶적으로 병들어가지고 완전하게 실패하고 겉으로는 멀쩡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완전히 실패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미 없이 눈에 빛을 잃어버리고 방향과 목적을 잃어버리고 실제로 뭐가 중요한지 뭐가 가치가 있는지 별 의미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에게 증인으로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게 뭐냐? 그들에게 증인으로 가는 거죠. 가장 가치 있는 게 뭐냐? 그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행복한 것이요. 그들을 살려내는 것만큼 여러분 정말 축복의 사람은 없습니다. 그게 가장 행복합니다. 성령이 통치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영원한 보좌와 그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없으면 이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보호하시고 지키셔서 뭡니까? 하늘의 영원한 이 영적인 비밀과 축복을 가지고 그 영혼을 한 명 한 명 살려내는 그 은혜, 그 마음이, 그 마음의 간절함, 그 영혼 하나를 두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데 눈물이 나고 그 영혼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그 영혼을 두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정말로 내 인생인 것처럼 기도하고, 이게 여러분 진짜 이거만큼 행복한 게 없습니다. 이거만큼 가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 사명을 주신 거예요. 인생은 똑같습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 인생은 똑같습니다. 네피림을 만나 저주와 멸망 가운데 싹, 재앙만은 죽어야 되는 인생이다. 바벨탑이 무너져가지고 완전하게 죽어야 되는 인생들 하나님 건져내셨고, 인생들은 다 똑같아요. 별거 없어요. 나도 별거 없어요. 그런데 감사한 건 뭐냐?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하늘에 있는 나를 이 땅에 보내셔서 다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이 인생의 여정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유가 도대체 뭐냐? 하나님이 모든 걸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준비해 놓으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준비해 놓으시고, 그렇죠. 하나님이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은혜 가운데 뭘 하려고 안 하셔도 됩니다. 뭘 하려고 안 하셔도 돼요. 이 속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하늘의 어마어마한 축복들이 실제로 내 배경이 되고 내 안에 있고 내 삶에 역사하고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와 하나님의 그 절대적 축복을 분명히 하나님 내게 주셨기 때문에 이게 정말로 확인되고 체험되고 누려지고 감사가 된다면 내 주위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살릴 수밖에 없는, 살려야 된다가 아닙니다. 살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내게 임하게 된다. 그게요, 나를 살리는, 그게 나를 살리는 축복입니다. 그게 내 가정을 지키는 축복이라니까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모든 것을 더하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우선순위를 뒀는데 하나님께서 이 두 번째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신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회복돼야 될 게 영역입니다. 영권이에요. 영권. 여러분 영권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걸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왜 영권이냐? 반드시 흑암은 역사합니다. 세상은 흑암이 쥐고 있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영적 싸움이에요. 그렇죠. 사단이 주관자, 정사, 권세, 세상 주관자를 쥐고 세상을 정말로 전쟁 가운데 세상 문화를 통하여 사상을 통하여 끊임없이 계속 하나님보다 높아진 모든 이론과 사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흑암의 역사와의 전쟁이라. 사람들 속에 귀신으로 들어가 그들의 영혼을 파괴시키고 그 마음을 무너뜨리고 그 삶을 피폐케 만들고 정신문제 오게 만들고 중독의 문제 오게 만들어서 실제로 뭡니까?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육신적으로 병들어서 이런 삶을 사는 그 현장에 하나님 나를 보내시는 그 보내서 내가 살아가기 이전에 하늘의 능력과 그 배경을 가지고 이 영적인 힘을 얻고 영적인 축복을 가지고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이 영적 어마어마한 하늘 배경의 사람으로 나를 이 땅에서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것은 기적 중의 기적이에요. 능력 중의 능력이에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세요. 우리의 색깔은 겸손이지만 나의 자세는 최고의 겸손이지만 내 안에 있는 이 자긍심은요 달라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를 하는 그 자긍심은 달라야 되는 거예요.
나는 언약 백성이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나는 전도자다 이 말이에요. 전도자. 달라야 돼요. 완전히 난 달라야 돼요. 그래서 영권을 회복한 자에게는 반드시 지혜가 옵니다. 지력이 온다니까요. 그래서 세밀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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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하게 되고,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실제 순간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하늘의 지혜가 찾아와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응답의 역사가 시작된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정확하게 역사합니다. 하나님이 세밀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누리시면 됩니다. 하나님 주신 것들을 누리시면 됩니다. 그 믿음 안에서 체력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지혜를 줍니다. 믿음의 기도는 지혜를 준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내게 굉장한 지혜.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이 거기에 제자를 붙이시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경제력을 보태셔서 정말 이 현장에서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이 계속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 하나님보다 앞선 것이 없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절대 복음보다 앞선 게 없어야 됩니다. 그 영적인 상태, 복음보다 앞선 것이 없는 그 영적인 상태, 이것이 되어지기까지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완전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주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그 주님의 이 엄청난 하나님, 하늘나라의 배경, <clears throat> 이 영적한 이 영적 세계를 실제로 내 삶에서 누리는, 하나님보다 앞선 게 없는, 복음보다 앞선 게 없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야곱의 이 가족이 디나 사건 때문에 세겜 땅에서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공포가 몰려왔을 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곱아, 베델로 올라가라. 베델로 올라가라. 근데 그 베델로 올라갈 때 뭐냐? 이 야곱의 사람들이 뭡니까? 전부 자기들 속에 우상들. 그러니까 자기들 속에 가지고 있던 우상들 전부 땅에 파묻고 어디로 올라갑니까? 베델로 올라가. 근데 베델로 올라가는데 하나님 뭐 하시느냐? 이 사람들을 추적하여 죽이로는 그 족속들을 두렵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게 아닙니다, 사실. 내가 막 힘들고 어렵고 막 답답하고 막 무섭고 공포가 오는 그런 삶을 사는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실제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나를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지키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이미 나에게 와 있어요. 그럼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합니까? 그거는 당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정말 그거는 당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발견해내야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 계획, 하나님의 절대 은혜, 절대 응답, 절대 언약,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과거에서 끝납니다. 더 이상 과거는 문제가 안 돼요. 현재는 뭡니까? 모든 것이 응답이요 축복입니다. 하나만 하면 돼요. 순간순간 찾아오는 문제를 그게 해결돼야 됩니다. 해결될 때까지 집중. 그걸 해봐야 됩니다. 해결이 되는 그 집중 속으로, 하나님이 해결해 가시는 그 집중 속. 그렇죠. 방이 많이 어지러우면 청소하겠다 싶으면 마음이 아이고 낙심되죠. 근데요, 하나씩 하면 돼요. 하나씩. 많은 걸 치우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그 하나씩 했는데 하나님이 전체를 치우게 하시는 게 뭔지를 찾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비밀, 영적인 세계, 영적인 축복, 이것을 반드시 찾아 누리는 뭡니까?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기도의 사람은 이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을 내 삶에, 내 현실에 지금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 반드시 이 응답 속에 들어와 현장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그 하나님의 영의 세계의 축복을 가지고 전도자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영적인 축복이 얼마나 큰지 찾아 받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복음 전도 시스템, 바울이 체험했던 복음 전도 시스템, 하나님, 우리에게도 나에게 맞는 복음 전도 시스템을 찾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고 하나님의 절대 준비된 그 모든 것에서부터 그 영혼들을 살려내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모든 현장, 내 있는 모든 현장을 장악하고 통치하고 다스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지키심, 사랑하심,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회복되어 하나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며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 누립니다. 현장에 정말로 방황하며 답이 없는 흑암에 덮인 생각을 사로잡힌 그 각인 뿌리 체질에 묶여 정말로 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한 많은 죽은 영혼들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참 전도자의 삶을 실제로 누릴 수 있는 주의 성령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